오늘 리뷰할 만년필은 지난번에 예고해 드렸던 대로 트위스비 에코 모델이에요. 옆에 있는 만년필은 트위스비사에서 출시한 다이아몬드 미니 다이아몬드 백 칠백 알 모델이고요. 얘네들은 오늘 자세히는 설명하지 않을 거고 그냥 간단하게 언급 정도만 하고 넘어갈 거예요. 노트 리뷰할 때도 보셨듯이 여러 가지 노트에 트위스비 에코 이에프촉, F촉 사용해서 필사를 해봤고, 여기 지금 B촉하고 M촉인데요. B촉하고 M촉도 각각 성격이 다른 세 개 노트에 어, 충분히 필기를 해보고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트위스비 에코 아마 이미 많은 분들이 구입해서 사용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만큼 국민 만년필이라고 불릴 정도로 인기가 많은 만년필이죠. 저도 삼 년 전에 여기 있는 이에프촉 구입을 해서 어, 삼 년 동안 진짜 자주 꺼내 쓴 것 같아요. 한번 맛들이면 자꾸자꾸 꺼내 쓰게 될 수밖에 없는 그 매력 포인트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일단 트위스비는 오만 원 미만의 피스톤 필러 만년필이죠. 피스톤 필러 만년필의 장단점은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소개를 드린 적이 있으니까 이전 영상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피스톤 필러 만년필 중에서도 오만 원 미만 제품은 그렇게 흔하지가 않아요. 게다가 트위스비 에코는 잉크통이 투명하게 보이는 투명 배럴로 되어 있죠. 안에 잉크 상태를 바로바로 체크를 할 수가 있어서 사용하면 할수록 진짜 편리하다고 느끼게 돼요. 잉크 양이 일반 컨버터의 세 배 이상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 펜 nib을 가득 해놓으면 이걸 상당히 오래 필기하는데 쓸 수가 있어서 뭐 일주일이고 이주일이고 끝도 없이 썼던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점점 더 애정하게 됐던 만년필이었어요. 누가 저한테 팔십구 이상의 만년필이 있지만 이 중에 가성비, 가성비 가장 좋은, 품질이 좋은 만년필 하나만 추천해달라 하면 당연히 트위스비 에코를 떠올릴 만큼 전체적인 퀄리티, 가격 경쟁력 이런 것들이 다 우수한 만년필이었던 것 같아요. 트위스비 에코의 또 다른 장점은 여기 앞에 nib하고 피드 부분을 비교적 손쉽게 잡아당겨서 뺄 수가 있어요. 여기를 딱 맞추기가 어려워서 제가 지금 영상에서는 빼는 걸 보여드리지 않을 텐데, 만약에 이제 세척하고 나서 여기 건조되지 않는 부분이 있죠. 여기 지금 물방울 제가 한 이틀 전에 세척을 했는데 안 말랐어요. 캡 열어가지고 놔두고 하면 여름에는 그래도 비교적 잘 말라요. 근데 난방을 하지 않는 계절에는 한 달이 지나도 이 물기가 잘 안 마르더라고요. 그럴 때 앞부분 빼가지고 건조를 시키면 금방 또 하루 이틀이면 완전하게 건조가 돼요.
요 펜촉하고 피드를 좀 따로 판매를 해주면 펜촉만 따로 구입을 해서 네 개의 펜촉, 거기에 캘리그라피 펜촉까지 더해서 원하는 대로 교체해서 쓸 수 있을 텐데 판매자들이 많이 팔려고 그러는지 펜촉 따로 판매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에프촉, F촉, M촉, B촉 순서대로 나중에 구입을 했는데요. 처음 구입할 때는 얘가 가격이 삼만 구천 원 정도였어요. 삼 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사 년 가까이 돼가겠네요. 나머지 펜들은 가격이 올랐을 때 구입을 해서 사만 팔천 원, 칠천 원? 뭐 이럴 때 구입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사만 구천 원으로 가격이 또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두 가지 타입으로 나와요. 그냥 스탠다드 타입하고 T, 에코 T 타입. 하나는 육각캡 모양이고 그리고 하나는 삼각캡이죠. 캡의 모양만 다른 거예요. 원래는 무슨 삼각형 모양이라 그립감이 좋다라는 설명을 언뜻 제가 보고 구입을 했던 것 같은데 여기 지금 그립부 부분은 기존 타입하고 동일하게 그냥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잡기 편하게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생겨 있어요. 그래서 그냥 뚜껑은 취향에 맞는 모양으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 차이도 뭐 없죠. 원하시는 컬러, 원하시는 타입으로 구입을 하시면 되고, 트위스비 에코는 조금 큰 만년필이에요. 손이 작으신 분들한테는 약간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크기일 수도 있는데 다행히도 그립부는 배럴보다 좁아진 형태라서 라미 사파리 잡는 그립감하고 비슷한 규격의 그 정도 모양이에요. 잡았을 때는 비교적 편안한 느낌이 드는 만년필이라 손이 큰 분이나 작은 분이나 다 사용하시는데 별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크기가 조금 크고 피스톤 필러로 잉크가 많이 들어가는 만년필임에도 불구하고 가벼워요. 상당히 가볍고, 다만 이제 캡을 뒤에 끼우고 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용할 수 없죠. 캡이 고정이 안 되고 아예 들어가지를 않아요. 캡 없이 그냥 만년필만 잡고 써도 무게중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훌륭해요. 오만 원 미만에 피스톤 필러 만년필을 만나기는 진짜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나 정도는 사서 써봐도 좋은 만년필이다 라고 추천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같은 이유에서 이 만년필을 추천을 하는 거고요. 이에프촉하고 F촉의 차이는 다 쓴 결과물의 굵기 차이는 전혀 없어요. 그냥 똑같은 펜으로 쓴 것 같은 느낌인데 필기를 할 때 잉크 흐름의 차이가 좀 있어요. 이에프촉은 잉크 흐름이 그냥 진짜 보통, 잉크 흐름이 좋다라고 말할 수 없는 그 정도의 흐름인데 F촉은 그래도 잉크 흐름이 좀 더 좋아졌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잉크 흐름이 좀 더 좋은 게 조금이라도 부드럽게 필기가 돼서 필기하기가 좀 더 편해요. 그래서 저는 둘 중에 하나를 구입하신다면 F촉을 구입하시는 게 좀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트위스비 에코는요, EF촉, F촉 구입하시는 것보다 M촉을 구입하시는 걸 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특수 잉크를 사용하기 위한 목적에서인데요. 바로 펄잉크 사용하기 위해서예요. 그냥 수성 잉크인데 미세한 펄 입자가 잉크 자체에 들어가서 출시되는 그런 잉크예요. 펄잉크. 제가 딱 처음에는 펄잉크 쓸 때 오, 이거 뭐야, 너무 불편하잖아, 그런 느낌이었어요. 왜냐면 펄잉크는 펄이 바닥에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 계속 흔들어 주면서 써야 돼요. 흔들어서 완전히 혼합한 다음에 딥펜이나 이런 글라스펜 같은 걸로 찍어서 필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양의 노트 필기보다는 그냥 캘리그라피 하거나 예쁜 글씨 쓸 때 한번 흔들어 놓고 시간이 좀 지나면 또 가라앉아요. 그래서 뚜껑을 닫고 다시 한번 또 흔들어 줘야 딥펜이나 글라스펜 같은 걸로 펄감을 살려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펄잉크의 조금 불편한 점이죠. 예쁘기는 한데 계속 흔들어 가면서 써야 된다는 거. 이런 펄잉크를 만년필에 넣어서 쓸 수 있다면 얼마나 편안하겠어요. 그러니까 중국 사이트 보면 펄잉크 진짜 많이 팔고요. 거기에 이 펄잉크를 사용할 수 있는 만년필 몇천 원에 구입을 할 수가 있고, 펄잉크 사면 사은품으로 막 주기도 해요. 이 만년필도 투명 배럴로 되어 있어서 지금 펄의 상태가 어떻게 가라앉아 있는지가 다 보이죠. 지금 여기 다 펄이 다 가라앉아 있죠. 이제 사용하기 전에 얘를 막 신나게 흔들어서 펄이 조금 떠 있는 상태로 쓰게 되는데요. 얘는 펄잉크용 펜촉인데도 생각보다 이렇게 좀 세필로 나오는 편이에요. 어, 상당히 가늘게 써지는데도 펄감이 잘 살아있죠. 근데 잉크 흐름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쓰다 보면 약간 답답하더라고요. 막 편하게 필기를 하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펄잉크 사용하실 때 이런 저렴한 펜촉, 그러니까 잉크 쓰다가 펜촉이 조금 훼손되더라도 그냥 가볍게 버릴 수 있는 만년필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지만, 저는 트위스비 에코 M촉의 펄잉크를 사용하시는 걸 조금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의 추천은 그래서 트위스비 에코 M촉 그리고 펄잉크 용도로 사용하는 거, 이 부분이 오늘 추천하고 싶은 부분이거든요. 트위스비 에코가 분명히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잘 잡힌 만년필이라는 거는 사실이지만 펜촉의 필감은 늘 조금씩 아쉬웠어요. 홍디안 만년필이 요즘 국내에서 급부상하면서 삼만 원대 만년필에서 상당히 훌륭한 필감을 구현을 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죠. 그리고 나서 트위스비 에코의 이에프 쪽, F쪽의 필감이 많이 아쉬워진 것 같아요. 게다가 가격도 얘는 지금 만 원 정도 올라서 거의 오만 원 줘야지 살 수 있는 만년필인데, 이 홍디안 엔 원 모델 피스톤 필러 방식인 엔원에스 모델은 중국에서 직구로 해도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미만이면 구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물론 아쉬운 점이 있죠. 얘는 투명 배럴이 아니에요. 피스톤 필러 방식이라 잉크 양은 에코하고 비슷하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제 잉크 잔량은 여기 투명창을 통해서밖에 확인을 못해요. 그래서 이 만년필은 펄잉크를 넣어서는 못 쓸 것 같아요. 안에서 펄이 어떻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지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요. 홍디안 엔 원 모델 이에프촉 구입을 해보시면 좀, 아, 진짜 필감이 좋은 만년필이란 이런 거구나 라는 걸 느끼면서 필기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트위스비 에코 이에프촉, F촉 구입하실 거라면 그보다는 홍디안이 훨씬 낫다. 두 개를 다 사서 써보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트위스비 에코는 투명 배럴이라서 펄잉크의 상태를 바로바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잉크가 피드를 좀 막더라도 세척이 가능하죠. 얘는 앞부분을 당기면은 피드하고 펜촉이 그냥 쉽게 빠지거든요. 빠지면 그걸 분리해서 세척을 꼼꼼하게 하고 다시 결합해주면 돼요. 그래서 펄잉크를 쓰더라도 나중에 세척의 문제로 많이 골치가 아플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게 이 만년필을 펄잉크용으로 추천하는 이유예요. 펄잉크를 쓸 수 있는 만년필을 찾기 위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만년필들 중에 좀 굵은 촉이다 싶은 만년필에 펄잉크를 많이 넣어봤어요. 잉크 흐름이 아무리 좋은 만년필이라고 해도 펄잉크의 펄 입자가 펜촉의 끝을 좀 막거나 해서 흐름이 균일하지 않고 세척을 해도 꼼꼼하게 그 펄 입자가 완벽하게 세척이 되지 않았어요. 얘처럼 앞부분이 쉽게 분리가 되면 다행인데, 또 분리가 안 되는 만년필은 만년필 세척액을 넣어서 한참 동안 세척을 해야 해서 좀 많이 곤란했었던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만년필들을 펄잉크용으로 사용하시는 건 조금 권장하지 않고요. 트위스비 에코 M촉을 펄잉크용으로 사용하는 걸 강력 추천을 하고 싶어요. B촉은 영문 필기할 때는 너무 예쁘게 잘 써질 것 같은데 한글 필기할 때는 글씨가 좀 뭉개질 정도로 굵게 나와요. 굵은 촉으로 쓰니까 펄감은 확실히 좀 더 도드라져 보일 수 있죠. 하지만 글씨를 쓸 때 자음과 모음 사이사이가 붙을까봐 불안해하면서 글씨를 쓰게 됐거든요. 그래서 평소보다 글씨를 좀 더 크게 써야 됐고 그런 부분이 편하지는 않더라고요. 또 잉크가 펑펑 흘러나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pellet 부분이 완전히 동그랗게 좀 큰 볼이 달린 것처럼 생겼는데 이 끝부분이 이렇게 깍 오므라들어 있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필기를 할 때 종이 위에 안착했을 때 잉크가 부드럽게 흘러나오는 게 아니라 잉크가 나올 때까지 약간 기다려야 되는 그런 시차가 좀 필요해요. 그래서 얘는 헛발질이 발생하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영문 필기를 하실 때도 결론적으로는 B촉보다는 M촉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M촉은 훨씬 편안하게 필기가 됐어요. 어, 굵기도 적당하고 한글 쓰기에도 딱 좋아서 편안하게 필기가 되면서 펄감도 어, 가늘게 써지는 것 치고 진짜 잘 살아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펄감이 별로 그렇게 예쁘다라는 느낌까지는 안 들 수 있는데요. 잉크가 마르지 않은 액체 상태일 때 그 액체 위에 펄들이 이렇게 약간 부유하듯이 떠다니거든요. 필기하면서 그 떠다니는 펄감을 보면 상당히 영롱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필기하기가 훨씬 즐거워지고는 했어요. 펄잉크가 필기를 했을 때 나중에 펄이 너무 묻어나온다거나 잘 마르지 않거나 이럴까봐 걱정하실 수 있는데 지금은 다 말라서 지금 화면에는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육안으로는 오히려 파란 잉크기가 살짝 정말 미세하게 묻어나왔고 펄도 약간씩은 묻어나왔지만 눈에 뭐 보일 정도는 아니거든요. 펄이 막 묻어나올까봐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트위스비 에코가 잉크 용량이 워낙 크다 보니까 지금 M촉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득 리필해서 썼을 때 에이포 용지 열 페이지 정도 쓸 수 있었어요. 제가 지금 다른 노트에도 막 분산해서 써가지고 몇 장 안 되는데 열 페이지 정도. 그리고 B촉은 잉크 흐름이 더 좋기 때문에 지금 B촉은 한번 가득 채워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에이포 용지에다가 써본 거거든요. 이렇게 여덟 페이지 정도 쓰니까 딱 잉크가 끝나더라고요. 이 M촉 같은 경우는 일반 수용성 잉크, 펄잉크가 아닌 일반 잉크 넣어서 써도 나쁘지 않은데요. 똑같이 토모에 리버에 썼는데 펄이 없으니까 잉크 흐름이 좀 더 좋고 좀 더 굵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같은 종이에 넣어서 쓰는데도 펄잉크로 넣어서 쓰니까 잉크 흐름이 살짝 감소하면서 좀 더 가늘고 쓰기 편안하게 나와주더라고요. 펄잉크를 사용하실 게 아니라면 트위스비 에코를 좀 건너뛰고 상위 모델을 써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권하고 싶어요. 다이아몬드 미니, 다이아몬드 백, 칠백 알 이렇게 모델 상위 모델로 올라가는데 다이아몬드 시리즈도 투명 배럴로 되어 있고 그리고 재질감의 이 완성도가 트위스비 에코보다는 조금 더 하이 퀄리티예요. 그래서 더 이뻐요. 실물로 봤을 때. 실물도 더 예쁘고 무게감이 살짝 더 무거운 느낌이지만 큰 차이가 나지는 않아서 필기하는데 뭐 불편하거나 하지는 않아요. 이제 펜촉의 모양이 조금 더 가로로 넓어지고 커졌는데요. 다이아몬드가 필감이 조금 더 예리해지고 더 만년필스러워졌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얘는 약간 좀 더 가벼운 느낌의 필감이에요. 가볍고 사각거리는 느낌의 필감이 좀 더 강하다. 근데 다이아몬드 버전으로 올라가면 필감이 훨씬 더 안정감이 있어지고요. 이 날카로운 창 끝으로 쓰는 느낌이 나기는 하는데 잉크 흐름도 괜찮고 필감도 사각이는 느낌도 적당하고 부드러운 느낌도 있어서 필기하기에 훨씬 더 좋아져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진짜 펄잉크는 사용하지 않는데 트위스비를 하나는 써보고 싶다, 꼭 에코가 아니어도 된다 하시면 다이아몬드 모델을 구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다이아몬드 미니, 다이아몬드 백, 칠백 요 모델들은 추후에 따로 한번 리뷰를 드려볼게요. 얘네 셋은 필감이 거의 비슷한데 지금 잉크 충전하는 용량이라든지 충전하는 방식의 차이가 좀 있는 만년필이거든요. 그래서 세 개를 다 사볼 필요가 없이 딱 하나만 사보면 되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추후에 얘는 비교 리뷰를 남기도록 하고, 오늘은 트위스비 에코 결론적으로 펄잉크 용도로 사용하면 너무 좋은 만년필, M촉은 잉크 흐름도 너무나 펄잉크 쓰기에 적당하고 종이에 그냥 탁 올렸을 때 자연스럽게 잉크가 흘러나오거든요. 그래서 비교적 부드럽게 필기를 할 수가 있어서 쓰신다면 펄잉크를 M촉에다가 사용하시는 걸로 추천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어, 식필 영상은 제가 따로 촬영을 해서 별도 파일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에 리뷰할 만년필도 보여드릴게요. 오만 원 이상 칠만 원 미만 만년필 일곱 자루 리뷰를 할 거예요. 플래티넘 프로시언 M촉, 세일러 프로피트 영 이에프촉이고요. 얘는 카에코 스튜던트 이에프촉, 그리고 얘는 스테들러 티알엑스 이에프촉, 얘는 에프피알 히말라야 브이투 울트라 플렉스 펜촉이고요. 얘는 디플로마트 트래블러 F촉, 마지막으로 에프피알 자이로프 브이투 플렉스 펜촉, 이렇게 일곱 자루 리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자루도 한 이 주 정도 열심히 필기를 해보고 필기하면서 느낀 그 필감이라든지 전체적인 밸런스 위주로 어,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필기생활 하시길 바랍니다.